엄청 부담이 됩니다.
또 들어가 있을 거예요. 네. 자, 음악 주세요.
와우. 기대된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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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대된다.
야 라고 해도 돼, 네 거라고 해도 돼, 우리 둘만 아는 애칭 필요해. 와, 그러니까 내 거해.
아, 아, 잠깐만. 아, 에이치비
자, 음악 주시죠.
눈 맞춰주면 나 부끄, 네가 말 걸어주면 나 심쿵. 이런 내 맘을 줄까. 좋아해.
한번 가볼게요. 루시.
아, yes.
음악 주세요.
야 라고 해도 돼, 네 거라고 해도 돼, 우리 둘만 아는 애칭이 필요해. 루찌? 루찌? 네 거해. 음악 주세요. <laughs> 먹을 때가 제일 예쁘대. 냠냠. 누구보다 제일 귀엽대. 음. 보동보동한 내 뱃살 구르지 마.
어.
이제부터 네 거야.
야!
자, 음악 주시죠.
눈 맞춰주면 난 부끄, 네가 말 걸어주면 난 심쿵. 이런 내 맘을 넌 알아줄까. 알아주지 않아도 좋아해.
도현부터 가요, 도현. 자, 한번 가볼게요.
자, 도현.
자, 바로 갑니다. 니코의 음악 주세요.
야 라고 해도 돼, 네 거라고 해도 돼, 우리 둘만 우리 둘만 애칭이 필요해. 또쭈
그러니까 오늘부터
내 거해. 앙.
아.
네가 눈 맞춰주면 나 부끄, 네가 말 걸어주면 나 심쿵. 이런 내 맘 넌 알아줄까. 주지 않아도 좋아해.
라고 해도 돼, 라고 해도 돼, 네 거라고 해도 돼. 우리들만 아는 애칭이 필요해, 애칭이 필요해. 황금 뭔지. 그러니까 오늘부터 네 거 해, 네 거 해.
자, 음악 주시죠.
네가 눈 맞춰주면 난 부끄, 네가 말 걸어주면 난 심쿵. 이런 내 맘을 넌 알아줄까? 알아주지 않아도 좋아해.
바로 갈게요.
아이고.
자, 일 번 카메라 봐주시고. 자, 음악 주세요.
야! 라고 해도 돼, 네 거라고 해도 돼, 네 거라고 해도 돼. 우리 둘만 아는 애칭이 필요해. 귀요미, say 귀요미, say 귀요미. 그러니까 오늘부터 네 거 해.
아,
음악 주세요. 먹을 때가 제일 예쁘대. 뇸뇸. 어, 누구보다 제일 귀엽대. 포동포동한 나부터 어떡하지? 이제부터 네 거야. 네가 눈 맞춰주면 난 부끄, 네가 말 걸어주면 난 심쿵. 이런 내 맘을 넌 알아줄까? 알아주지 않아도 좋아해.
야야. 엘리.
음악 주세요.
야! 라고 해도 돼, 야! 라고 해도 돼, 네 거라고 해도 돼.
다른 느낌으로.
우리들만 아는 애칭이 필요해. 일로 와. 일로 와. 가까이 와. 그러니까 오늘부터 네 거 해.
네가 눈 맞춰주면 나 부끄, 네가 말 걸어주면 나 심쿵. 이런 내 맘을 넌 알아줄까? 알아주지 않아도 좋아해.
야! 라고 해도 돼, 니 거라고 해도 돼. 야! 라고 해도 돼, 니 거라고 해도 돼. 우리 둘만 아는 애칭이 필요해, 애칭이 필요해. 유대가! 유대가! 그러니까 오늘부터 니 거
아, 어떡하지? 아, 제가요. 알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.
먹을 때가 제일 예쁘대. 먹을 때가 제일 예쁘대.
와, 역시, 역시, 와, 역시, 역시, 역시 장인은 엠알 없이 하잖아.
이거 뭐죠? 잠깐만. 아, 음악 주세요.
엠알 없이. 야, 인정.
아, 아 죄송합니다. 네, 하겠습니다.
역시 짱이다. 그럼.
음악 주세요.
먹을 때가 제일 예쁘대. 냥냥. 냥냥. 누구보다 제일 귀엽대. 아, 고마워. 포동포동한 내 백살. 어떡하지? 어떡하지? 이제부터 네 거야. 냥냥.
야!
우와, 나 진짜.
역시 레전드.
네가 눈 맞춰주면 난 죽고, 네가 말 걸어주면 난 쉽고, 이런 내 마음을 넌 알아줄까? 알아주지 않아도 좋아해.
좋아.
육제.
음악 보여주세요.
육제. 오. 야 라고 해도 돼, 네 거라고 해도 돼, 우리 둘만 아는 애칭이 필요해, 애칭이 필요해. 물, 물, 물. 그러니까 오늘부터 네 거 해.
어.
네가 눈 맞아주면 난 부끄, 네가 말 걸어주면 난 심쿵. 이런 내 맘을 넌 알아줄까? <laughs> 알아주지 않아도 좋아해.